여러분들의 박수로 야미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자, 철권의 주인공 카자마진이 데빌 닌자를 각성하면서 변신하는 캐릭터로 철권 세계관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캐릭터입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네, 감사합니다. 야미님을 만나봤습니다. 야, 또 제가 볼 때는 코스튬 플레이 하시면서 몸도 만드신 것 같은데, 정말 예, 엄청난 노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야미님은 반대쪽으로 이동해서 퇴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참가자분이죠. 리그오브레전드 징크스 캐릭터를 코스튬 플레이했습니다. 사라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리그오브레전드 애니메이션 아케인의 주인공으로 과격하고 광기 어린 행동을 보여주는 캐릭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라사님 과격하고 광기 어린 행동의 캐릭터인데 그 안에, 가면 안에 굉장히 아름다움이 숨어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대포 만드는데 시간 오래 걸렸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세